약물 치료하고 물리치료를 했는데 안 들었다. 그 다음에 뭘 씁니까?
스플린트 사용합니다.
스플린트를 사용하죠. 네, 스플린트는 주의사항이 뭐예요? 언제 껴줘야 돼요?
밤에 잘 때요.
어, 밤에 주무실 때 껴야 되는데, 이거가 정말 주의사항이 뭐냐면 스플린트를 너무 오래 끼거나 잘못 끼우게 되면 씹는 게 바뀌어요. 그래서 음, 음. 어, 스플린트 맞춰놓고, 아, 나는 이제 이거 맞췄으니까 병원 안 오고 한 삼, 사 개월 혼자 막 쓰시다가 뭐 삼, 사 개월 만에 다시 내원하면요, 씹는 게 바뀌어서 안 씹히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스플린트를 끼울 때는 병원에 내원하면서 같이 끼워 주셔야 돼요. 약물 치료랑 물리치료를 하면서 스플린트까지 했어요. 근데 안 돼. 그 다음 저희 병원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뭘 많이 씁니까?
보톡스.
네, 보톡스를 많이 쓰죠. 네, 보톡스를 쓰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여기로 가는 하중을 줄여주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가 뭘 썼어요?
약물 치료 썼었고 스플린트 썼었어요.
그렇죠. 근이완제하고 스플린트 이 두 가지의 효과가, 근이완제는 여기로 가는 하중을 줄여주는, 그러니까 근육을 풀어주는 게 있다면, 스플린트에 대한 논문을 찾아보면 스플린트를 끼워주는 그 즉시 왜 이 문제 중에 하나가 자세였잖아요. 씹는 교합을 바로 그 안에서 잡아주니까 큰 원인을 없애줄 수 있고, 두 번째는 스플린트를 끼우는 것 자체가 여기로 올라가는 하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여준다는 논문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관절로 가는 하중을 줄여주고 자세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이제 보톡스를 쓰게 되면 이 근이완제 같은 경우는 전신 근육을 풀기 때문에 여기에 특화된 근육을 풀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보톡스는 실제 여기에 관여한 모든 근육들을 풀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여기로 갈 수 있는 하중을 없애버리는 게 이제 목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도 안 됐다. 그럼 이제 뭘 하나요?
수술하셔야 됩니다.
수술적인 접근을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환자분들이 또 많이 혼동하는 게 뭐냐면, 수술적인 접근을 하면 아 그러면은 훨씬 좋아지고 엄청 좋아진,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엄청 좋은 효과 이런 게 아니라, 모든 걸 썼는데 도저히 밥을 못 먹고 힘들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하게 되고, 수술은 척추 수술이랑 똑같아요. 관절은 수술적인 접근을 해버리면 관절이 훨씬 더 나빠지기가 쉽기 때문에 최대한 사 번 치료까지는 가지 않고 삼 번에서 끝내는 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관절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치아 교정이 혹시 턱관절에 도움이 될 수 있나요? 이런 거를 많이 물어보거든요. 근데 그 저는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턱관절이 아프기 때문에 치아 교정을 할 거예요. 실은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거고, 턱관절이 아픈데 치아 교정을 먼저 할 수도 있는 게 아니라 턱관절이 너무 아프면 일단 턱관절부터 통증을 잡아줘야 되고요. 이 교정을 하는 게 턱관절에 의미가 있는 거는 가장 큰 원인 두 개가 뭐라 그랬어요?
스트레스랑 자세요.
아, 예.
네.
약간 떨리셨네요.
네, 지금 굉장히 떨려요.
스플린트를 끼우면 자, 즉시 교합이 좋아지겠죠? 근데 그걸 빼면 어떻게 됐어요? 원래 본인이 갖고 있던 안 좋은 교합으로 돌아가겠죠? 그러니까 실은 턱관절 증상이 좀 괜찮아지면 교정을 통해서 본인이 갖고 있는 교합적인 문제를 해결해 준다면 기본적으로 자세를 정상으로 잡아주는 거랑 똑같게 돼요. 그래서 음. 아주 큰 원인 중에 하나인 교합적인 문제를 교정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이 턱관절, 턱관절 질환의 원인과 그리고 치료, 그리고 자가 스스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 알아봤는데, 정희 선생님 혹시 뭐 느낀 게 있나요?
음.
스트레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본인 술을 좀 줄여봐. <laughs> 원장님은 어떻게 뭐 느낀 게 있나요?
아, 저는 그 오시는 환자분 중에 교정 환자분들이 많으신데 그 고무줄을 많이 끼시면서 후에 와서 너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고무줄 마치 매일매일 하나씩 끼셔야 되는데 어, 밥 먹을 때마다 바꿔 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너무 세게 하니까.
그러면 정말 턱관절이 아플 거예요. 그렇게 턱관절도 win하고 교정도 win할 수 있는 그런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질문해도 돼요?
질문해보세요.
질문하세요.
미용 보톡, 미용 보톡스랑 다른 점.
아, 아, 아주 훌륭합니다.
어우, 중요합니다. 아우, 진짜 대박.
이야.
어우, 과장님.
네, 술만 줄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많이 흔히 혼동하시는 게 보톡스를 놓는다 그러니까 이제 왜 치과에서 보톡스를 놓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 이제 피부과나 성형외과에서 보톡스를 맞으시는 것도 참 좋고, 실은 턱관절 질환이 있으면 그것도 효과가 상당히 있어요. 근데 어, 관절, 그러니까 디, 턱관절을 이루고 있는 근육, 그러니까 이 근육은 이 관절 자체를 이루고 있는 근육이 일반적인 성형외과나 피부과에서 마, 맞는 부위의 근육만 있는 게 아니라 음. 다른 부분에 관여하는 근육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은 보톡스를 놓아주지 않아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일단 일반적으로 맞는 이 교근, 이, 여기 뭐 사각턱 보톡스를 맞게 되면 여기에 씹는 근육이 오십 퍼센트 정도가 줄어들어서 효과는 단기간에 나타나는데, 여기만 맞게 되면 얘가 줄어드는 대신에 다른 근육들이 발달을 하게 돼요. 그래서 머리가 커져요. 대두라고 하죠.
네, 어, 슬퍼.
그래서 효과가 단기간에 나타나고 오랫동안은 또 효과를 낼 수가 없는데, 또 보톡스를 제대로 맞지 않으면 자꾸 맞게 되면은 이게 내성이 생겨서 효과가 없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맞을 때 제대로 맞아야 되니까 반드시 치과에서 제대로 된 부위에 이 보톡스를 맞기를 추천드립니다.
턱관절이 아프시면 네, 꼭 치과에서.
치과에서 턱관절 보톡스 맞으셔야 돼요.
네.
아셨죠? 만병의 근원은 뭡니까? 스트레스입니다.
네, 스트레스입니다.
네, 그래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이 뭐 술이 있다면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보지만 <laughs> 네, 적당히 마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여기까지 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운 티비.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턱관절, 턱관절이 안 좋을 때 어떻게 주의사항이 있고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지.
엔지, 엔지, 엔지. 한 번만 더. 엔지.